안녕하세요. 기백 약초꾼입니다. 오늘도 산이 조금 높은 고산에 이 나무를 보러 왔는데 참치가 상당히 많이 자랐네요. 또 여기 이 보이는 것은 여러분들 잘 아시죠? 산삼 잎하고 비슷하게 생긴 오가피 순입니다. 오가피 순도 이렇게 올라올 때 요 순을 따서 날것으로 그대로 찍어서 된장이나 고추장에 찍어서 먹어도 맛이 좋고, 또 데쳐 가지고 묵나물로 해 놓으면은 아주 좋은 묵나물이 되죠. 여기는 더덕도 막 이렇게 많이 올라오네요. 더덕도 이쪽 변달에는 많이 보입니다. 이 더덕도 순도 요때 한 장씩 이렇게 따서 입에 넣어 보면은 아주 맛이 좋습니다. 이 처음 올라오는 것들은 대단히 맛이 좋죠. 예, 이건 잎이 이렇게 열십자로 다 네 장이 이렇게 달리고 그 사이에 이렇게 이제 하얀 꽃이 피면서 이렇게 올라오는데, 요게 이제 호라비 꽃대라고 하는 약초입니다. 이 호라비 꽃대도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이제 많이 뭉쳐서 많이 나는 약초입니다. 그래서 이 호라비 꽃대도 상당히 우리 몸에 좋은 예, 효능을 갖고 있는 이 호라비 꽃대 약초입니다. 또 이것은 여러분 승마라고 하는 약초입니다. 이 승마도 여기 보니까 군락을 좀 이루고 있네요. 이 승마도 가을에 이 뿌리를 캐서 약재로 사용하는 승마가 여기도 몇 뿌리가 예, 이렇게 뭉쳐서 많이 나 있네요. 이 승마도 상당히 우리 몸에 좋은 효능을 가진 약초입니다. 요게 승마입니다. 에, 저기 보이는 저 약초는 아주 독초죠. 독초 초라고 하는 약초입니다. 이 초라는 약초는 독이 강하기 때문에 에, 요거는 나물로 오인을 해서 잘못 먹고 사고가 종종 나는 이 초잎입니다. 초잎은 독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요것은 절대로 에, 나물로 오인하지 마시고 잘 보셨다가 이것은 절대 만지지 마시고 그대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초, 독초입니다. 요 뿌리를 캐 보면은 이제 전년대 묵은 싹 옆에 하얗게 또 나오면은 그 영양분이 묵은 싹에 다 올라갑니다. 요거는 전년도에 씨방입니다. 씨방이 이제 떨어져서 이 밑으로 어린 것들이 많이 나 있네요. 이 초는 독초다 보니까 이 가는 곳마다 많이 채취를 안 하니까 아주 많이 있습니다. 자, 저 돌 밑에도 독초가 하나 있네요. 요거는 천남성이라고 하는 약초죠. 이 천남성을 한 번씩 보면은 산삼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천남성이 이렇게 있는 그 근방에는 꼭 산삼이 있다고 옛 어른들이 얘기를 했는데, 저도 산을 다니다 보니까 이 천남성이 있는 곳에는 한 번씩 이 산삼을 보고 합니다. 아주 코브라처럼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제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는 산삼 잎하고 비슷하게 생겨서 속을 때가 많습니다. 또 아주 대단한 독초죠. 요거는 여름쯤 되면은 초롱처럼 생긴 꽃이 이렇게 피는데 아주 이쁘죠. 요게 이제 초롱꽃인데, 이 초롱꽃이 지금 잎은 에, 뜯어서 나물로 아주 먹으면은 맛이 좋은 이 초롱꽃 나물입니다. 요 지금 요거는 뜯어서 묵나물로 해도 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아주 맛이 좋습니다. 요것도. 그래서 에, 지금 좀 이제 올라오면은 나무에서 나는 나물, 땅에서 나는 나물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나무가 광대쌀이라는 나무인데, 요것도 이렇게 새순이 나무에서 이렇게 올라오지 않습니까? 요 새순을 부드러운 곳을 뜯어, 뜯어 가지고 요것도 데쳐서 나물로 하면은 이것도 상당히 맛이 좋습니다. 이 광대싸리는 정력이 약하신 분들은 이 광대싸리를 달여서 드시면은 아주 남성분들의 정력을 아주 강하게 해주는 이 광대쌀입니다. 이제 이 혈압이 약하신 분들, 저혈압 이런 분들은 이 광대싸리를 달여 드시면은 혈압이 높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고혈압인 사람은 이 광대싸리를 드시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요 이렇게 부드러운 순을 나물로 요걸 뜯어서 채취해 가지고 삶아 갖고 묵나물로 하면은 이것도 굉장히 맛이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에, 보이죠? 요게 좀깨잎 나무입니다. 요것도 나무라서 잎이 이제 이렇게 새로 돋아나는 건데 계속해서 이렇게 나무로 자라는 겁니다. 이것도 좀깨잎 나무라는 약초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향이 아주 독특하죠. 이것도 좀깨잎 나무 약초입니다. 자, 저쪽에 또 여기는 잔대싹 같은데 요건 어린 잔대싹이네요. 이 잔대싹 옆에 또 보니까 이 선학초가 보이네요. 요게 선학초 짚신나물이라는 항암 약초 중에서도 아주 강한 항암 작용을 하는 짚신나물 선학초입니다. 요 이 잎도 지금 연할 때 요걸 뜯어 가지고 묵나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또 이거를 달여 드시면은 항암 작용을 강하게 하기 때문에 아주 좋은 항암 약초입니다. 이게 선학초 짚신나물이라는 약초입니다. 잘 한번 봐주십시오. 이때는 나물로 데쳐서 드셔도 아주 연할 때 먹으면 좋습니다. 여러분들 요게 지치라고 그러죠. 지치, 자초라고 부르기도 하고 하는데, 여기 보니까 싹대가 묵은 싹대도 있고 뭐 그렇게 많이 크진 않습니다. 근데 요 위에 쪽하고 옆에 쪽하고 이 지치가 어린 것들이 많이 있네요. 아주 지치도 상당히 좋은 약초죠. 여기 이제 조금 더 있으면은 꽃이 이제 막 벌어지고 막 핍니다. 여기 이제 지치 씨입니다. 전년도에 이 나왔던 이제 씨가 이렇게 했는데, 이런 것들을 보시게 되면은 훑어가지고 이 땅에 뿌려주면은 또 많은 지치들이 이렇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뿌리 식물은 우리가 이때는 캐면 안 됩니다. 여기는 또 잔대 싹이 많이 보이네요. 이 잔대도 우리 산모들한테 최고의 약초죠. 이제 산모가 젖이 부족할 때 이 잔대를 캐가지고 이제 푹 달여서 드시면은 아주 젖이 충분하게 나온다고 이렇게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온 이 잔대싹이 이곳에는 많이 있습니다. 여기도 잔대가 있고, 잔대 이 순을 잘라 보면은 조금 있으면은 이 잔대 이 순에서 하얀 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잔대 순은 우리가 산을 다니다가 배가 고플 때도 이렇게 뜯어서 먹으면 고소하고 근기가 있습니다. 아주 좋은 잔대싹이 많네요. 예, 요거는 여러분들 이렇게 요것도 대량으로 많이 이제 모여서 있는 데도 있는데, 요게 이 부지깽이라는 나물인데 아주 맛이 좋습니다. 향도 대단히 좋아요. 이 울릉도에 가면은 울릉도의 특산 나물로도 이제 저거 하는데 상당히 많죠. 근데 이 전국에 이제 지금은 부지깽이 나물이 안 나는 데가 없습니다. 이곳에도 산이 높은데 이곳에도 부지깽이 나물이 이렇게 보이네요. 이것도 에, 데쳐서 묵나물로 드시면은 향기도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맛있는 부지깽이 나물입니다. 아유, 이곳에는 더덕도 많고 잔대도 많고 상당히 좋은 산이네요. 아주 그냥 대단히 많습니다.
여기도 단풍마가 있네요. 단풍마가 이렇게 이제 올라오는데, 요거는 이제 보통 산에서 이렇게 나는, 고산에서 나는 거는 이제 부채마라고 이렇게 하기도 하고, 아이고 이곳에는 더덕도 많고 잔대도 많고 참 좋은 산이네요. 여러분들, 이게 우리 옛날서부터 이게 묵나물의 최고의 이제 묵나물로 사용했던 이게 다래순이죠. 이 다래 넝쿨이 있는 데서 이렇게 새순이 이렇게 올라오는 것은 지금 이 부드러울 때 이것은 아주 좋죠. 나물로. 또 이런 나무를 보면은 이 금방 조금만 채취를 해도 상당히 많이 붙습니다. 아주 요때는 이 다래순이 너무너무 좋죠. 이 다래순은 다래 뿌리나 줄기나 이 또 수액이나 이 다래는 위장을 다스리는데 최고의 약초입니다. 그리고 또 모든 암에 다래나무 뿌리가 다 사용을 되는데, 이 묵나물로도 상당히 옛날 어른들이 많이 이 묵나물로 해서 드셨던 이 다래순입니다. 다래순도 요때 이렇게 채취를 해서 데쳐갖고 묵나물로 해놓으면은 아주 큰 양식이 되었죠. 아주 많이 있습니다. 예, 요거는 여러분들 다래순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요거는 노박덩굴이라고 합니다. 이 노박도 우리가 굉장히 대단히 좋은 약초죠. 이 넝쿨로 이렇게 뻗어나가는데 이 노박 넝쿨도 요때 이렇게 순이 올라오지 않습니까? 요 순을 잘라서 에, 묵나물로 해서 드시면은 이거보다 또 더 맛있는 나물이 없습니다. 요것도 우리가 묵나물로 사용할 수 있는 노박 덩굴 새순이 올라오는 것을 이렇게 잘라서 묵나물로 합니다. 이것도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가 이 노박 넝쿨은 우리가 근골을 다스리는데 아주 관절이 아픈데 허리가 아픈데 다 사용되는 약초고, 또 우리 여성분들의 생리불순을 다스리는데 최고의 약초죠. 아주 이 넝쿨이 지금 새순이 많이 올라와 있어서 그것도 잠시 좀 많이 따가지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많이 있네. 아주 지금 부드럽고 나물로 좋은 때입니다.
예, 이렇게 봐 보십시오. 아주 깨끗하죠. 뭐 하나 안 묻고 이런 거를 이렇게 채취해서 나물로 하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도 엉겅퀴인데 요거를 지느러미 엉겅퀴라고 그러죠. 이 지느러미 엉겅퀴도 우리가 간에 대단히 좋은 약초 중에 하나죠. 이 지느러미 엉겅퀴도 마찬가지로 엉겅퀴와 마찬가지로 가을에 캐서 뿌리를 캐서 사용하죠. 아주 간에 좋습니다. 이곳에는 노박넝쿨이 아주 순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아, 이쪽을 향해서 조금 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한참을 또 올라와 봤는데 여기도 초가 있고, 어이! 초 밑에 이렇게 어린 산삼이 삼 구짜리 심이 하나 보입니다. 아, 이곳에는 조금 한번 둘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곳에 저 위에 쪽에도 심이 하나, 저것도 상구인지 한번 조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에 심이, 아, 이것도 삼구네요. 이것도 삼 구짜리인데 아주 예쁘게 보입니다. 이 삼구라 그래서 무조건 어린 거는 아닙니다. 또 이 때에 따라서는 잠자던 것이 올라올 수도 있고 이랬습니다. 에, 저쪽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이곳에 경사가 대단히 이 좀 세다 보니까 올라다니기가 좀 힘드네요. 아, 근데 땅도 좋고 또 이 생태도 좋아서 이곳에는 삼도 잘못하면은 또 좋은 삼을 볼 수도 있겠습니다. 한번, 예, 여기는 삼 구짜리가 저 아래하고 두 개를 이렇게 봤는데 이쪽으로 해서 조금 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도 천남성이 보이네요. 천남성이 있는 데는 꼭 산삼이 있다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 한참 올라왔더니 해가 많이 지금 떠서 올라왔네요. 아, 여기에, 아, 여기는 사구심입니다. 아이고, 이거는 심이 조금 오래된 것 같습니다. 요거는 밑에 거보다는 밑에 건 어려서 안 봤는데 요거는 조사를 한번 해보고 어린지 조금 됐는지 나이가 먹었는지 한번 살펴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요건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아이고, 오늘 생각지도 못했는데 여기서 삼구심, 사구심을 다 보았네요. 아주 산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산을 다니다가 이 심을 보면은 상당히 기운이 납니다. 아주 잘생겼네요. 예, 이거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고비입니다. 고시, 고비. 고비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다 피기 전에 요때 올라올 때 요것을 잘라 가지고 요것을 이제 데쳐 가지고 이 묻어 있는 흰털을 다 제거하고 이 드시게 되면은 아주 육개장에 이 고비를 넣으면은 한층 더 맛이 나게 하죠. 아주 여기 고비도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 지내기 때문에 고비가 안 폈을 때 가면은 아주 고비도 금방 많이 딸 수 있습니다. 여기는 고비도 상당히 많이 있네요. 이 땅이 참 시큼시큼한 게 이 상당히 영양가가 높은 흙처럼 보이죠. 아이고, 고비가 제법 있습니다. 예, 저쪽 위에도 있고 여기서 고비를 조금 채취를 해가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조금 더 있어 확 펴버리면은 이제 그때는 우리가 이게 억세지기 때문에 먹을 수가 없습니다. 요때 이제 요런 때 따가지고 이걸 빨리 데쳐 가지고 이제 말려 놓으면은 아주 좋은 묵나물이 되죠. 여러분들, 요게 고비가 활짝 안 폈을 때 모습입니다. 예, 요런 때 여러분들 또 보시면은 채취를 하시면 됩니다. 꺾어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요게 고비입니다. 잘 보아 주십시오. 저 나무 꽃이 무슨 꽃인가? 아, 이게 고추나무입니다. 이게 고추나무가 이렇게 꽃을 피우는데 이제 이렇게 꽃이 폈다고 해서 못 먹는 게 아니고 요때 이 꽃이 조금 폈어도 요때 요거를 순을 부드러운 곳을 따가지고 요걸 데쳐서 우리가 무쳐서 먹게 되면은 아주 맛이 좋죠. 또 우리가 뭐 목이 좀 따갑다든지 이렇게 아플 때도 요 고추나무를 나물로 해서 한번 드시게 되면은 아주 잘 나서 줍니다. 이 고추나무도 이게 순이 아주 묵나물로 아주 좋은 나물이죠. 이 고추나무도 오늘 꽃을 어, 순, 어린 순하고 따가지고 오늘 내려가서 저녁에 밥 지어 갖고 먹을 때 한번 무쳐 가지고 한번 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기는 이 잎이 박쥐하고 흡사하다 그래갖고 이게 박쥐나무입니다. 이 박쥐나무도 이제 우리 근골을 아주 튼튼하게 해주는 좋은 약재죠. 이 박쥐나무도 우리가 관절이 아프거나 허리가 아프거나 다리가 아프거나 할 때 이것도 달여서 드시면은 아주 좋은 효험이 있는 박쥐나무 모습입니다. 아주 잎이 예쁘게 보이죠. 이 잎도 이렇게 어렸을 때 이것도 데쳐서 쌈을 싸 먹으면 아주 맛이 있습니다. 이것도 나물로 드실 수도 있습니다. 자, 참 올라오다 보니까 이 소나무 밑에 이렇게 요게 바로 소나무, 살아있는 소나무 뿌리에 기생을 하는 요게 송금봉입니다. 이 송금봉이 이렇게 보인 곳이 있으면은 나무에도 이렇게 달릴 때도 있어요. 이런 걸 보면은 뿌리에 이렇게 다 위에나 밑에나 캐 보면은 송금봉이 졸졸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오가피가 막 자라고 있네요. 오늘도 여러분 저의 영상을 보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